자, 평택비씨. 자, 우승 금릉중 준우승입니다. 자, 팀업 캠퍼스에서 자, 시상식, 우승 준우승 시상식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창단에서 평택비씨가 자, 어려운 길을 걸어오다 자, 경기도 지사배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지사배 자, 우승해서 자, 시상식이 자, 이루어집니다. 진짜 우여곡절도 많았고, 자, 성장하는 과정에 자, 힘든 일도 많았고 기쁜 일도 많았지만 자, 이렇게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선수들 진짜 고생 많으셨고, 자, 평택비씨 전영환 감독님, 그리고 수석코치 이상화 코치님, 자, 야수코치 김강민 코치님, 배터리 코치 이우창 코치님, 자, 우리 선수들 우승까지 이끌어 주시느라 아, 깊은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저도 우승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자, 기쁘게 생각하고요. 너무 오늘 즐거운 날입니다. 자, 금릉중학교가 자, 준우승, 자, 평택비씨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또 이렇게 기쁜 날 또 평택비씨 포수 유상현의 생일 또 <laughs> 축하하고요. 자, 우리 오늘 활약을 해줬던 오대산 어머니 <laughs> 이미연님의 또 생일을 또 <laughs> 축하하고, 자, 오늘 기쁜 일이 상당히 많네요. 좋은 일도 상당히 많고요. 자, 우리 선수들 모여서 자, 축하, 자, 기념사진, 우승 기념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 앞쪽에 모여 계시고요. 자, 진짜 이런 일이 올 줄 자, 몰랐습니다. 우리 선수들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이런 일이 오네요. 너무나도 기쁜 날입니다.
자, 우리 삼 학년 선수들은 자, 삼 년 동안 자, 고생하면서 자, 평택비씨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졸업을 합니다. 아, 자, 모자 세레모니. 자, 금농중 준우승 축하드리고요. 자, 평택비씨 우승 더더욱 축하드립니다. 아, 서우도 왔네요, 오늘. 자, 서우도 오늘 기쁜 날 함께 하기 위해 자, 참석했습니다. 자, 감독님의, 자, <laughs> 감독님, 자, 기분 상당히 좋으십니다. 이렇게, 자, 웃는, 활짝 웃는 감독님의 모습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감독님 다치지 않게 잘해줘야 됩니다. 우리 행가래 하러 가는 것 같고요. 어, 감독님의 행가래. 축하 행가래 세 번. 아, 이런 날이 옵니다. 감독님이 자, 행가래 하는 날이 오네요. 자, 이상호 코치님은 자, 무거울 텐데요. 야, 우리 선수들 <laughs> 이상호 코치님, 김강민 코치님 오십시오. 제주도 오십시오. 제주도에서. 자, 이상호 코치님 한 번, 두 번 조심해야 돼. 아, 두 번. 이상호 코치님 두 번. 자, 김강, 아, 김강민 코치 아니고 이우창 코치님도 자, 마운드에서 행가래 올라갑니다. 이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아, 높이 높이 올라갑니다. 자, 높이 높이. 자, 두 번씩 코치님도 두 번씩. 자, 감독님 세 번의 행가래. 아, 우리 선수들 얼마나 좋을까요? 감독님, 코치님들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렇게 감독님들, 코치님 기념사진 촬영합니다. 자, 우승 트로피가 평택비씨 자, 손에 들어옵니다.
자, 우리 평택비씨 십일월 달에 자, 교육감배 유십사 십일월 십오일, 십육일인가요? 십사일, 십오일인가 경기 잡혀 있습니다. 이 학년 선수들 주축으로 나갈 것 같고요. 자, 금요일날 평택비씨 또 졸업여행으로 또 이번에 누구야? 주장? 이은우는 가벼운 것 같습니다. 멀리 올라갑니다. 자, 주장 이은우. <laughs> 자, 은우도 자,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선수들 자, 모두 다 고생 많았습니다. 자, 삼 학년 박율, 남은재, 오대산, 백서율, 자, 홍서호, 유건, 김규현, 김수민, 이은우, 김영준, 이윤서, 유상현, 그리고 전학간 백서율, 전주 쪽으로 전학간 백서율, 그리고 자, 하준이, 서울로 전학간 하준이. 자, 함께 하지 못해. 자, 아쉽지만 자, 너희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평택비씨가 있었단다. 자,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신 우리 시청해주신 부모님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자, 부모님들과 함께 또 이 우승에 또 언제 나올지 모르는 우승 아닙니까? 또 내년에 또 우리 선수들, 이 학년 선수들 주축으로 해서 잘 싸워줘서 또 형들의 또 뒤를 더 이어서 더 훌륭한 성적 자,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평택비씨 포에버입니다. 평택비씨가 이제 진이중으로 가면서 진이중 비씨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평택비씨로서에는, 로서는 이제 마지막 자, 우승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평택비씨 첫 경기부터 이제 박빙의 승부를 어, 이끌어 오다가 의외로 결승전에서는 그래도 수월하게 우승을 한 것 같아서 자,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사진들을 이제 촬영을 다 끝내고 이제 시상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이 학년 선수들 우리 자, 지윤승, 박진원, 전, 아, 박진원은 전학 갔죠. 지윤승, 전민준, 박건영, 한현재, 이해담, 배민성, 이하담, 박지호, 김온유, 문지민, 장시혁, 김승환. 혹시 빠진 선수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 학년 신윤호, 김규근, 구자민, 최혜준, 최태찬, 곽동훈, 윤재현, 양해찬, 김진효, 이준영, 유미듬, 이도윤. 자, 우리 평택비씨와 영원히 졸업할 때까지 함께 하면서 또 이런 우승의 기쁨 또 한번 느껴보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스타 또 용 사진, 인스타용 사진 또 찍고 있고요. 금능중에서도 또 같이, 어, 선수들 또, 어, 경쟁은 했지만 또 이제, 어, 동료로서 운동하는 동료로서 얼마나 기쁠까요? 우승 준우승 하면서. 자, 양팀 선수들이 다 같이 자, 기쁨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학생 야구죠. 어. 또 경쟁할 땐 경쟁하고, 또 같이 이제 축하할 땐 또 같이 축하하고, 또 고등학교 가서도 또 이제 상대편으로 또 같은 팀으로 만날 수도 있고, 양팀 선수들 같이 모여서 이제 시상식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시상식까지만 촬영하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저 경기, 경기도지사배인데 좀 우리 도지사님, 김동영 도지사님이 와서 또 <laughs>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 뭐야, 경기도 행정사무감사로 바쁘신 것 같습니다. 경기도지사님 성함은 김동영 도지사입니다. 경기도지사배 열어주셔서 경기도에 감사드립니다. 자, 평택비씨가 이제 약한 팀이 아니다. 우리 선수들 뭐 대진 나오고 그러면 평택비씨랑 만나면 좀 만만하게 봤을 수도 있는데, 평택비씨를 그렇게 만만하게 볼 팀은 아니다라는 걸 오늘 증명해냅니다. 오늘뿐만이 아니고, 어, 그 전 경기, 네 경기에서 다 증명해냈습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경기 하면서 자, 어, 네 경기 중에 이제 두 경기를 승부치기까지 갔고요. 자, 준결승전 승부치기는 십 회까지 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역전 우승, 역전 우승, 승리를 하면서 자, 결승에 진출해서 우승까지 차지했습니다.
자, 준우승 팀 먼저. 자, 준우승 시상을 합니다. 트로피 받고 있고요. 메달 이제 세, 세 명의 선수, 대표 선수 세 명이 나와서 자, 우승 트로피와 메달을 목에 걸고 있습니다. 상장도 수여하고 있고요. 준우승 상장 수여. 그리고 기념 촬영합니다. 아, 자, 요 전 경기인 용인 협회장비기도 이제 삼 위에서 아쉽게 좀 저희가 삼 위 여기 경기랑 경기 도지사배 경기랑 겹치면서 참석을 안 했는데 기권 패했죠. 그래서 삼 위를 했는데 거기도 이제 아마 참석했으면 준우승 우승까지는 아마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승. 자, 평택비씨 우승. 자, 세 명의 선수 이윤우, 김수민, 유건이 나가서 자, 트로피와 메달. 자, 그리고 상장을 수여받고 있습니다. 개인상 시상 또 있네요. 어, 남은재 선수가 개인상 수상합니다. 아, 은재가 어제 준결승전에서 상당히 좋은 활약 보여줬습니다. 아, 결승까지 자, 끌고 오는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해줬고요. 자, 남은재 선수, 오대산 선수는 이제 서울로 진학하면서 요게 이제, 어, 평택비씨에 있으면서 이제, 어, 마지막이죠. 어, 시월 말 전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충암고 진학해서도 다치지 말고, 아, 지금 같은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재가 투수상을 수상하는 것 같네요. 우수 투수상 연재가, 자, 평택비씨의 이 학년이지만 거의 뭐 평택비씨 에이스 투수입니다. 연재 내년에 진짜 빛을 바, 바, 뭐, 빛을 발할 것으로 생각하고요. 자, 연재가 어제 오늘 마무리까지 잘 던져줬습니다. 우수 투수상 축하드립니다. 자, 한현재. 자, 금릉중학교 용건우 선수가 어, 개인상 또 수상하네요. 뭐, 내용은 잘 들리지 않, 않습니다. 여기 실내에선 잘 들리지 않고. 개인상 타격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 선수가. 자, 준결승전까지 타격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타격상인가? 용건우 선수가 내년에 주축으로 금릉중을 이끌어갈 것 같습니다. 아, 용건우 선수가 개인상 두 개를 수상을 합니다. 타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는 것 같은데 타점상하고 뭐 타율상 요, 요런 거지 않을까. 상대적으로 아, 금릉중이 올라오면서 상대적으로 수월한 팀들을 만나면서 어, 점수를 좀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뭐 타격이나 타율이나 타점이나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고요. 우리는 박빙의 승부를 하면서 그래서 뭐 어려운 경기 이겨내면서 이렇게 뭐 타율이나 타점은 상대적으로 좀 아, 낮은 바가 있습니다. 준우승을 했지만 개인상 세 개를 가져가네요.
도루상을 수민이가 좀 탔으면 좋겠는데. 아, 역시 도루상 평택비씨 김수민. 어제까, 아, 그저께까지 다섯 개의 도루였나요? 다섯 개의 도루가 있었던 것 같고요. 도루상을 수상합니다. 김수민 축하드립니다. 작년엔가 김수민, 수민이가 도루상 하나 수상했죠. 올해도 도루상 수상하고 두 번째 도루상 수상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릉중 선발 투수였던 김, 김건희 선수가 우수 투수상인가요? 투수상 수상합니다. 확실히 뭐 내용은 여기서 자 들리지 않아갖고 어, 투수니까 뭐 투수상 수상하겠죠. 다 뭐 기록으로 이제 수상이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 이윤우 선수가 뭐죠? 최우수 선수상인가? 우수 선수상인가? 뭘 또 수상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내용이 좀 들렸으면 좋겠는데. 이윤우 선수 축하합니다. 평택비씨 주장을 맡고 있는 자, 이윤우 선수. 자, 장안고 진학해서도 또 다치지 말고 자, 좋은, 어, 기운으로 좋은 퍼포먼스 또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독상입니다. 평택비씨 전용환 감독님 감독상 수상합니다. 양팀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선수들, 평택비씨 선수들, 금릉중 선수들, 자, 잘 지도해 주셔갖고 우승, 준우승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꽃다발이 준비가 <laughs> 안 됐나요? 자, 평택비씨 우승이 처음이라, 우승이 처음이라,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미처 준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계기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좀 잘 어, 알겠습니다. <laughs> 자, 평택비씨 우승 축하 감사드립니다. 전영환 감독님, 저기 금릉중에 손동욱 감독님, 평택비씨 전영 감독님, 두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교장 선생님 대신에 저희는 이제 단체장님, 양팀 단체장님 상 이제 수석 코치님들이 대리 수상하고 있습니다. 평택비씨 남기현 저기 단체장님, 금능중은 교장 선생님. 자, 평택비씨 우승, 금능중 준우승 축하드리고요. 자, 개인상 수상하신 우리 선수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자, 고등학교 가서도, 그리고 또 자, 이 학년들은 이제 삼 학년 올라가서도 다치지 말고, 자, 건강하게 재밌게 어, 좋아하는 야구, 자, 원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또 상대팀으로, 상대팀으로 또 같은 팀으로 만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자, 이제 또 지금 삼 학년들은 이천이십팔 년 드래프트 또 얼굴 보는 친구들도 아, 있기를 아, 바라겠습니다. 양팀 선수들과 감독님, 코치님들 모여서 기념 촬영합니다. 야, 우리 선수들 너무 멋지네요. 준우승팀은 꽃다발이 준비됐고요. <laughs> 자, 우승팀은 꽃다발이 없네요. 평택비씨가 처음, 자, 이제 여기 결승전 시상식에 이제 처음 올라오기 때문에 미처 준비 못한 점, 자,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자, 다음에 올-, 이제 정상이나 뭐 다음에 이런 시상식이 있을 때는, 자, 우리 운영진 분들께서 자, 잘 준비해서 또 멋진 시상식 이뤄냈으면 좋겠네요. 자, 눈물이 납니다. 삼 년 동안 평택비씨에 있으면서 이런 날이 오기를 바랬지만, 자, 그래도 왔네요.
자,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선수단 여러분, 열심히 싸워준 선수단 여러분, 감독님, 코치님들 지도 열심히 지도해주신 감독님, 코치님들, 그리고 항상 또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방송으로 응원해주신 부모님들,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런 행복한 날이 옵니다. 내년 후년 우리 선수들 또 성장해서 이런 날이 자주 오길 바라면서, 자, 방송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자, 은우가, 주장 은우가 트로피를 들고 있네요. 자, 우수희 평택비씨의 우승 방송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자, 국대소테레비도 행복했습니다. 행복합니다. 뭔가 또 세레모니가 준비가 됐나 보네요. 뭐 우승할 줄 알고 이렇게 많이 준비했나? 아, 이거 뭐 우승할 줄 알고 준비한 것 같습니다. 선수들의 또 세레모니 끝으로 자, 저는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아쉽지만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우승 때 또 우리 이 학년 방송 보고 싶습니다. 자, 그때까지 우리 선수들 잘 성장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지사배 중앙야구대회 평택비씨가 정상에 섰습니다. 우승 축하하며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